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경북 드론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전기과 전찬성이라고 합니다. 전기에 관련해서 취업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보다 보니 철도가 나왔고 공고가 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취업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나요?
이제 제가 삼 학년 삼월 달부터 취업에 대한 공고나 채용에 대한 게시판들을 찾아보며 지사트와 엔씨에스를 병행하며 공부를 하였습니다.
되게 좋은 후배.
저는 선도부 활동을 하면서 트러블을 해결하면서 여러 경험을 해왔고, 이러한 경험들이 이제 취업 준비나 다른 활동들을 할 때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는 후배들에게 다양한 학교 생활에 대해 경험하고 수많은 도전을 통해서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물론 다양하게 활동할 수도 있지만 전 제가 다니는 특성화 고등학교는 적어도 인문계보다는 더, 좀 더 다양한 활동들이나 체험들을 많이 할 수 있고, 열심히 해서 어디든 좋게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선배 열심히.
실제로 보면은 야간 외출 시간에 운동하러 가고, 점호 끝나면 공부하러 가고, 학교에서는 엔씨에스나 지사트 풀고, 보시는 그대로 운동하고 공부하고 운동하고 공부하고 맞습니다. 드론고에 오는 신입생 여러분들, 열심히 한다면은 좋은 성과가 있을 겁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수고했습니다.